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ὁ δὲ ὄχλος ἐπετίμησεν αὐτοῖς ἵνα σιωπήσωσιν οἱ δὲ μείζων ἔκραξαν λέγοντες ἐλεήσον ἡμᾶς Κύριε υἱὸς Δαυΐδ. 그러나 무리가 꾸짖었다. 그들을 뭐뭐 하기 위하여, 그들이 조용히 하기 위하여. 그러나 그들이 더 크게 소리를 질렀다. 말하기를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먼저 ὄχλος 군중 무리입니다. 앞에 두 명의 소경이 앉아 있었습니다. 길 옆에. 그들에게 꾸짖었다. ἐπιτιμάω라는 단어입니다. 꾸짖다, rebuke, 부정과거 형태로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ἵνα 뭐뭐 하기 위하여 뒤에는 가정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σιωπήσωσιν이라는 가정법 어미가 나왔습니다. 가정법은 오메가와 에타 어미로 이루어집니다. 이 동사는 σιωπάω, 조용히 하다입니다. Be silent. 그들이 조용히 하게 하기 위하여 그들에게 꾸짖었다. 그러나 δέ는 but나 and, 그러나 그들이 οἱ는 관사로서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 복수 형태로 쓰여 있습니다. 그들이 더 크게 μείζων, greater 더 크게 ἔκραξαν 소리를 질렀다. 이게 본동사입니다. κράζω 소리를 지르다. 의 부정과거 형태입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ἐλεήσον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ἐλεῶ가 현재형인데 여기에 부정과거 imperative 명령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정과거 명령법 어미 앞에 있는 엡실론이 에타로 장음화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사무엘하 칠 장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네 몸에서 날 아들이 영원히 너의 위를 견고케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유대인들은 다윗의 자손 중에서 누군가가 나와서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이 소경들은 예수님을 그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고 생각을 하고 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